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드디어 임영웅님의 2집 앨범을 발매하는 날이 왔네요. 8월 29일 뜨거운 8월을 마무리하고 가을을 성큼 다가오게 하는 특별한 날, 환하게 밝은 모습으로 임영웅님의 정규 앨범을 만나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저녁 6시가 되면 일제히 여러 음원 사이트를 통해서 공개될 예정입니다. 그동안 임영웅님을 만나기 위해서 얼마나 손꼽아 기다리셨을지, 그리고 얼마나 애타게 임영웅님 목소리를 듣기를 바라셨을지 우리 팬분들의 그 절절한 마음 미루어 짐작이 가는데요. 이제 정말 몇 시간만 지나면 임영웅님을 만날 수 있게 되니 가슴 두근거리는 팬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3년이 넘는 기간 동안 오랫도록 기다렸던 그 시간이 이제 현실이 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야말로 우리 영웅시대에게는 역사적인 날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네요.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과 각종 시상식에서의 불이익을 감수하면서까지 CD를 발매하지 않겠다는 임영웅님의 마음이 오직 팬들과 환경에 있다는 점을 생각하면 이번 2집 앨범이 더더욱더 우리 팬들에게는 소중한 앨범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제 청음회를 통해서 전곡을 미리 들어보았고 저녁시간 선공개된 순간을 영원처럼 뮤직비디오를 보며 정말 이번 앨범은 초대박 날 것 같다는 생각도 저절로 들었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팬들의 마음을 모두 가져간 임영웅님의 목소리를 마음껏 들을 수 있다고 생각하니 더욱더 가슴이 벅차오르는데요. 타이틀곡은 물론 주옥같은 11개의 수록곡 모두 완곡으로 만날 생각에 정말 기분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곧 다채로운 아름다운 곡들이 우리 앞에 펼쳐지게 되면 팬들의 행복지수가 얼마나 더 올라갈지도 궁금해지는데요. 임영웅님의 정규 앨범 모든 곡이 다 대박나기를 바라며 정말 오늘 우리 팬분들 임영웅님의 노래 후회 없이 마음껏 들어서 CD 실물 앨범 발매로 만들지 못했던 여러가지 아까운 기록 대신 모든 가요계가 깜짝 놀랄 만한 음원 스트리밍 기록을 만들어내면 좋겠습니다. 특히 오늘부터 남산에서는 임영웅님의 모먼트 이벤트도 진행되는데요. 아름답게 남산타워를 물들일 그 순간도 우리 별빛님들 함께 하시면 좋겠네요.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임영웅님의 정규 2집 앨범 발매 디데이 관련 소식으로 시작해 그 밖에 어제 하루 동안 전해진 다양한 임영웅 관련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어제 공개된 임영웅 뮤직비디오 관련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의 순간을 영원처럼 뮤직비디오가 공개되자 여러 언론에서도 일제히 해당 내용을 보도해 주었는데요. 기사 제목만 봐도 얼마나 이번 임영웅님의 신규 앨범에 대해 언론사가 큰 관심을 갖고 있는지를 알 수 있었네요. 먼저 아이지에서는 흔하게 살자 임영웅 정규 2집 타이틀곡으로 전한 깊은 울림이라는 제목의 기사로 이번 앨범에 담긴 임영웅님의 진심을 전했죠.
기사에서는 28일 오후 임영웅의 공식 SNS 채널을 통해서 정규 2집 I am 히어로 2 타이틀곡 순간을 영원처럼 뮤직비디오가 선공개됐는데, 앨범 정식 발매 하루 전에 미리 공개된 뮤직비디오 속 임영웅은 더 훤칠해진 비주얼로 세련된 스타일링을 완벽하게 소화하면서 눈길을 끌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디스패치에서는 임영웅 순간을 영원처럼 뮤직비디오 인생에 대한 깊은 울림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서 임영웅이 더 짙어진 감성으로 돌아온 이번 뮤직비디오는 인성에 대한 특별한 메시지가 전해졌다고 보도해 주었습니다. 특히 임영웅의 다채로운 표정 연기와 가사에 충실한 제스처는 음악의 서정을 한층 풍성하게 살려내며 한편의 영화 같은 몰입감을 안겼다고 전했죠. 한편 MK스포츠에서는 눈귀 호강하는 역대급 임영웅 순간을 영원처럼 뮤직비디오 선공개라는 제목의 기사를 전하면서 이번 뮤직비디오의 특별한 가사 내용을 전했는데요. 순간을 영원처럼은 흔하게 살자, 아프지 말고 평범하게 사는 게 사랑을 하는 게 제일 어려우니까 그런 삶을 사세요. 평범하게 웃는 일상과 사랑하는 사람과 담소도 나누며 등 서정적인 가사와 서사적인 멜로디가 어우러져서 인생에 대한 깊은 울림을 전했다고 보도했네요. 한편 스타뉴스에서도 임영웅 정규 2집 타이틀곡 순간을 영원처럼 뮤직비디오 공개, 서정적인 울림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하며 팬들에게 아낌없는 마음을 쏟아낸 임영웅의 서정적인 감성이 더욱 돋보이는 뮤직비디오라며 오늘 발매하는 임영웅의 정규 2집에는 순간을 영원처럼을 포함해 총 11곡이 실릴 예정이며 이번 앨범을 통해서 더 넓어진 음악적인 스펙트럼과 깊어진 감성을 전달할 것이라고 보도해 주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청음회 소식입니다. 탑스타뉴스 장지우 기자님은 기자도 가봤다. 임영웅 청음회 현장에서 터진 눈물과 환호, 우리 함께 가요 뚜뚜루뚜뚜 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해 주었는데요. 임영웅의 정규 2집 청음회 현장에서 터져나온 팬분들의 눈물과 환호에 대한 생생한 후기를 전했습니다. 극장 안이 서서히 어두워지고 스피커에서 첫 선율이 흘러나오자 수많은 팬들의 마음이 숨을 고르듯 조용해졌는데, 거대한 스크린과 입체적인 사운드 속에서 임영웅의 목소리는 진심 그 자체였으며 관객석 곳곳에서는 손수건으로 조심스럽게 눈가를 닦는 모습도 보였다면서 청음회장은 감동으로 물들어갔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무대가 아닌 스크린이었지만 앨범 전곡과 타이틀곡 뮤직비디오가 최초로 공개되는 순간은 마치 콘서트를 방불케 했는데, 객석에서는 환호의 박수가 쉴 새 없이 터져나왔고 특히 순간을 영원처럼에 아프지 말고 미워하지 말고 서로 잘 살아가자라는 노랫말에 많은 팬들이 눈시울을 붉혔다며 또 다른 팬은 옆자리에서 미리 준비해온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는 모습도 보였는데 이 노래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 삶의 온기를 전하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들려온 비가 와서는 통기타 선율에 실린 애절한 발라드였고 그댈 위한 멜로디에서는 영시대를 향한 고백 같은 따뜻한 감정이 전해졌는데 팬들은 우리에게 불러주는 사랑의 편지 같다는 반응으로 화답해 주었다고 전했죠.
그리고 나는야 히어로가 흐르는 분위기는 단숨에 반전되었고 경쾌한 리듬에 맞춰서 팬들이 손을 흔들며 극장이 하나의 거대한 응원 무대가 되기도 했다면서 노래마다 현장의 공기는 완전히 달라졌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잔잔한 곡에서는 숨죽이며 집중했고 힘찬 곡에서는 몸을 들썩이며 웃음을 나눴다고 전했는데요. 상영 말미에는 앨범 컨셉 포토와 비하인드 영상이 이어졌는데 스크린에 비친 임영웅님의 웃음과 표정 하나하나에 팬들의 감탄이 쏟아져 나왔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팬들은 두 손을 모은 채 영웅아 사랑해라고 속삭이기도 했는데 그 순간 극장 안은 따뜻한 공동체의 공간이 되었다며 청음회의 감동 순간을 기억하게 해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사랑하는 나의 영웅시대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우리 함께 가요. 뚜뚜루뚜뚜라는 임영웅님의 청음의 마지막 메시지도 전해주었습니다. 한편 스포티비에서도 전곡의 타이틀화, 또 작품 만든 임영웅 청음에 직접 가봤더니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해 주었는데요. 기자분도 로또 당첨의 기쁨만큼이나 설레는 마음으로 극장을 찾았다며 극장과 불황이라는 말이 무색할 만큼 영시대의 뜨거운 열기로 가득했는데 딸이 예매해줬어, 딸이 효녀야, 너무나 기분이 좋아, 오늘 잠을 못 잤어 라는 팬들의 목소리가 전해져서 반가웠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직접 기자가 들어보니 청음회에 꼭 맞는 분위기로 제작된 영상이 마치 한편의 영화를 보는 듯한 몰입도를 이끌어냈으며 11곡 모두가 전곡의 타이틀화라고 할 만큼 달콤한 러브 송부터 절절한 이별, 발라드, 시티 팝까지 다양한 장르의 고퀄리티 음악이 눈과 귀를 사로잡았다고 전했네요. 그러면서 팬분들의 반응도 정말 뜨거웠는데 한 곡이 끝날 때마다 물개 박수가 터져나왔고 너무 좋다, 다 좋다, 우리 영웅이 최고다라는 감탄이 쏟아졌다면서 특히 타이틀곡의 시작 부분에서는 감탄을 참지 못하는 팬들의 폭풍 리액션이 이루어지기도 했다고 전했죠. 특히나 임영웅님은 이번 앨범의 작사 작곡에 참여하면서 싱어송라이터로서의 면모도 과시했는데 상쾌한 얼씨구와 담담해서 더 절절한 비가 와서 그리고 우리에게 안녕까지 직접 작업을 해서 큰 감동을 주었다고 보도해 주었습니다. 여기에 가요계를 대표하는 로이킴과 파테코 같은 특급 뮤지션들이 힘을 보태면서 웰메이드 음악이 완성되었고 청음의 마지막에는 타이틀곡 순간을 영원처럼 뮤직비디오가 공개되어서 팬분들의 박수와 환호가 쏟아졌는데 각자의 삶을 치열하게 살아가는 모두에게 바치는 임영웅님의 메시지가 담겨 깊은 울림을 주었다고 전했는데요. 청음의 선물로 임영웅님의 얼굴과 이름이 새겨진 배지가 증정되어서 팬들에게도 특별한 추억을 남겼다며 청음회에 직접 다녀온 감동의 순간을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는 칼럼 소식입니다. 탑스타 뉴스 우주한 기자님은 임영웅 다름의 정수 정규 2집 I am Hero 2 시퀀스형 발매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는데요. 이 기사에서는 임영웅이 정규 2집 앨범 I am Hero 2를 기존의 방식과는 다른 시퀀스형 발매로 선보이면서 새로운 길을 개척했다고 보도해 주었죠. 특히 이번 앨범 발매를 단순히 음원 공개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방송과 이벤트, 실물 앨범을 통해서 하나의 거대한 이야기로 엮어가는 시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첫 번째 시퀀스는 방송이라고 전했는데요. 지난 26일 방송이 되었던 SBS 섬총각 영웅은 4주 동안 방영될 예정인데 무계획 섬생활 속에서 펼쳐지는 일상과 함께 푸른 바다를 배경으로 이번 앨범의 신곡이 뮤직비디오처럼 공개되었죠. 또한 30일에는 KBS ETV 불후의 명곡 임영웅의 단독 특집이 방송되며 정규 2집 수록곡들이 최초로 공개될 예정인데 특정 가수를 위한 단독 특집으로 신곡을 공개하는 것은 이례적인 일로 임영웅이 국민 가수로 자리매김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대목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임영웅의 또 다른 삶에 대한 열정을 담은 JTBC 뭉쳐야 찬다포도 1년 만에 출연할 예정이며 신곡 무대가 펼쳐질지 기대를 모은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두 번째 시퀀스는 이벤트인데요. 이번 앨범 발매는 방송에 그치지 않고 팬들과 함께 호흡하는 특별함이 있다면서 CGV 상영관에서 5만여 팬들이 함께하는 청음회가 개최되었는데 대형 스크린과 웅장한 사운드를 통해 팬들에게 자신의 음악을 먼저 들려주는 임영웅의 특별한 선물이라는 생각이 들었죠. 이어서 오늘 남산 서울타워는 영시대를 상징하는 하늘빛으로 물들고 31일에는 국내 가수 최초로 최초 1000대의 드론이 뚝섬 한강공원에서 신곡을 주제로 라이트쇼를 펼치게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시퀀스는 앨범북인데요. 이번 앨범은 환경을 고려해서 CD를 제외하고 오직 144페이지의 화보집 형식인 앨범북으로만 출시가 되는데 이는 팬들에게 평생 소장할 수 있는 특별한 추억을 선물하며 시퀀스형 발매의 정점을 찍는다고 전했습니다. 결국 I am Hero 2는 기존의 상식을 깨는 새로운 형식의 앨범 발매에 대한 도전이자 선례가 될 것이며 기사는 요즘은 맛난 음식이 가득한 밥상을 매일 받는 듯하다는 팬들의 고백처럼 8월 한 달이 임영웅이 보여준 특별한 선물을 개봉하는 설렘으로 가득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임영웅의 정규 2집 앨범은 4일 앞으로 다가왔으며 수록된 11곡의 제목만으로도 새로운 음악적인 세계를 예고하며 전국 투어 콘서트에 대한 기대감까지 높이고 있다고 기사를 마무리해 주었네요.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